아, 야, 너 그 큰 돈을 어디다 쓰려고 그래? 어?
아, 지선이 거 주면 되잖아. 지선이한테 내가 말 안 할게. 당첨됐다고.
알았어. 대신에 비밀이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.
아유, 근데 왜 이렇게 찔리냐?
Thank you. 오.
야, 그러면 나 소고기 먹는다?
하여튼, 아유, 있는 분들이 더 그래요, 하여튼.
아, 저는 임실에 사는 이순옥입니다. 가게에서 일을 하다가 펄펄 끓는 기름이 엎어졌어요. 심한 3도 화상에 혈장이 필요했죠. 덕에 살았습니다.
작은 관심이 모여
안녕하세요. 제가 짐 들어드릴게요.
괜찮아요.
씨앗을 틔우고
정말 고마워요.
그럼 안녕히 가세요.
네, 감사해요.
꽃을 피웁니다.
방향으로 가요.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.
우리의 참여가 이어져
엄마! 엄마, 엄마, 엄마.
나눔이 모이면 종로에서 웃을 수 있는 세상이 되고 따뜻한 설렘으로 시작하는 종로의 미래. 종로에서 우리 이웃들과 함께 출발합니다. 참여와 나눔, 종로복지재단.
아, 언니! 제초제 뿌리나벼?
뭔 소리요?
72개 작물 등록 DLS 최적화.
우리 솔민이 거는 현금으로 사줬고요. 둘째는 카드 6개월 할부했어요. 세상에 수리비가 노트북 한 대 값이더라고요. 너무 비싸서 뭐 목돈이 안 들어가니까 저 같으면 가입할 것 같은데요. 뭐 노트북 또 필요하면 사주죠.
나도 잘 못 챙기는 나를 챙겨주니까 너무 고맙더라고요. 아, 혼자서 관리하기 정말 힘들어요. 애들 챙기랴, 일하랴, 정신이 없죠. 안 그래도 제가 매일 약 챙겨 먹는 거 잊어먹기도 하고.